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면 나이가 들수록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이유들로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신체적 건강 악화. 만성 스트레스와 호르몬 불균형이 올 수 있습니다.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과 같은 호르몬이 지속적으로 분비됩니다. 코티솔 수치가 장기간 높게 유지되면 체내 염증 반응이 증가하고 면역력이 저하됩니다. 이런 상태가 이어지면 심장질환, 고혈압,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분노와 같은 강한 부정적 감정은 심장에 부담을 주고 고혈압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발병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장기적인 분노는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소화장애가 올 수 있습니다. 감정적인 스트레스는 소화기 계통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가 장시간 이어지면 위염, 과민성 대장 증후군과 같은 소화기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욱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소화불량, 속쓰림, 장내 염증 등은 감정과 직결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정신건강 문제. 우울증과 불안이 올 수 있습니다. 감정을 억누르거나 관리하지 못하는 상태가 지속되면 우울증과 불안장애가 발병할 위험이 큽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삶의 변화, 은퇴, 사회적 고립, 친구나 가족의 상실 등가 증가하면서 감정 관리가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의 악순환이 지속되면 무기력감, 삶의 의욕 상실 같은 증상으로 이어지며 더 심각한 경우 자살 생각이나 시도로까지 연결될 수 있습니다. 감정적 고립이 옵니다. 사람들은 감정을 공유하고 나누는 것이 중요한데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면 관계에서 갈등이 발생하거나 감정 표현을 피하게 되어 고립감을 느끼게 됩니다. 사회적 고립은 우울증과 불안장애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치매와 인지기능 저하가 올 수 있습니다. 만성적인 부정적 감정은 뇌의 인지기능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지속적으로 분비되면 뇌의 해마기억을 담당하는 부분과 손상될 수 있으며 이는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노년기에 접어들면 인지기능이 자연스럽게 저하되기 때문에 감정관리가 더욱 중요합니다. 세 번째, 대인관계의 문제. 감정 폭발과 관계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감정을 제대로 다루지 못하면 작은 문제에서도 과도한 반응을 하거나 분노를 표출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가족, 친구, 직장 동료 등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큰 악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관계 손상은 쉽게 회복되지 않고 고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정적인 감정이 축적되어 화를 자주 내거나 비난하게 되면 주변 사람들은 점차 멀어지게 되고 이로 인해 외로움을 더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고립과 고독이 올 수 있습니다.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갈등을 피하기 위해 감정을 억누르거나 반대로 갈등을 일으켜서 점점 사회적으로 고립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고립은 우울증과 정신건강 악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신체 건강에도 영향을 미쳐 고독사가 될 위험도 높아집니다. 네 번째, 신경계에 미치는 영향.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 붕괴가 올 수 있습니다. 감정 조절 능력이 떨어지면 교감신경계가 지나치게 활성화됩니다.
이는 심장 박동을 빠르게 하거나 호흡을 불규칙하게 만드는 등 신체의 긴장 상태를 지속시킵니다. 결국 부교감 신경계 신체를 진정시키는 역할을 함의 기능이 약화되어 신체적으로 지속적인 불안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회복이 느려지고 만성 통증이나 불면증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감정 다스리는 능력의 중요성. 감정 조절은 단순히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을 넘어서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감정을 잘 다스리는 사람들은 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삶을 살아가며 스트레스를 받을 때에도 그 상황을 더 건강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감정 조절 능력을 기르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명상과 마음챙김 마인드풀니스입니다. 규칙적인 명상과 마음챙김 훈련은 감정 조절 능력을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감정에 압도당하지 않고 차분히 상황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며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나게 도와줍니다. 운동입니다. 운동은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감정 관리에도 매우 유익합니다. 운동을 통해 엔돌핀과 같은 긍정적인 호르몬이 분비되며 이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상담 및 심리치료입니다. 전문 상담사나 심리치료사의 도움을 받는 것도 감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대화를 통해 감정을 분석하고 건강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은 단순한 심리적 문제가 아니라 전반적인 신체 건강, 대인관계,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능력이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